엊그제 월요일 날 너무너무 빡치고 너무너무 화가 나는 일이 있었어가지고 이거 여러분이랑 오늘 의논하고 오늘 부러뜨리려고요. 왜 뭐 때문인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도 그럴만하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네, 저 엄청 화났어요. 제가 월요일 날 그날따라 이상하게 검색해보고 싶은 거예요. 어쨌든 저는 이제 저의 이름으로 기사가 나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정소림 이렇게 하고 검색을 해봤어요. 뉴스란에 기사가 첫 번째 게 딱 떴는데 뭐야 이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사를 봤죠. 너무 어이가 없는 거죠. 기사 제목 가 제목이에요. 이러면서 이제 그 밑에 다른 내용들이 있어요. 이 기사가 뻑하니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게 뭐야? 나는 단 한 번도 이런 기사를 내겠다고 이 사이트에 이 기사를 쓴 이 사람으로부터 나에게 어떠한 연락도 받은 적이 없고 말 그대로 허위죠. 이거 허위 사실이죠. 그런데 여러분, 더 충격적인 건 이게 첫 번째 기사가 아니었다는 거야. 같은 사이트에서 이 기사가 먼저 나갔어요. 게임 중독된 아들 직접 치료해준 정소림 캐스터. 이런 제목으로 기사가 먼저 올라왔어요. 아들의 게임 중독을 게임으로 치료했다는 진짜 말 그대로 말도 안 되는 소설이에요. 그 사이트에 이미 2019년도 5월에 제 아들은 게임 중독자가 된 채로 기사가 먼저 올라갔던 거예요. 근데 당연히 저 2019년도 5월 달 기사도 저한테 허락을 받은 적이 없고 한 번도 저한테 팩트 체크를 해본 적이 없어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여기다 전화를 했어요. 이 기사 쓴 기자분을 바꿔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기자한테 다이렉트로 연락을 할 수가 없대. 자기한테 얘기를 하래. 내가 이 기사의 담당 그 사람이다. 내가 정소림이다. 말도 안 되는 지금 인격 모욕과 허위 사실 기사가 나갔다. 담당 기자 바꿔달라. 그렇게 연결을 못한대. 그쪽으로 전화를 연결할 수가 없대요. 그 기자한테 나한테 전화하라고 연락해달라고. 그때 제가 진짜 극도로 정말 신경질이 나가지고 이거는 정말 너무 빡이 쳤어요. 그래갖고 당신들이 뭔데 나에 대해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허위 거짓 기사를 올리냐. 빨리 연락하라. 그러고 나서 한참 지나서 그 팀장이라는 사람한테 전화가 왔어요. 나한테 미안하다 죄송하다 한마디 없이 저희가 그런 의도로 기사를 쓴 건 아니고 이런 변명만 늘어놓는 거예요. 이 기사 있잖아요. 이 기사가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 이 기사를 쓴 사람은 이미 퇴사를 했고 그래서 없대 지금. 근데 이 기사를 그냥 보고 자기네 기사에 정소림 딱 검색하니까 이게 있길래 아 그래 잘 됐다 그러면서 게임 중독 아들 이렇게 하고 지금 내가 로아 일주랑 같이 하는 거 유튜브에 영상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거랑 그거랑 이렇게 붙인 거야. 그랬다고 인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당신들은 도대체 기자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내 기사를 쓰면서 허락 한 번을 받지 않고, 제가 정소림 씨의 이런 주제를 가지고 기사를 좀 쓰려고 하는데 괜찮겠습니까? 허락 한 번을 받은 적이 없고, 심지어 내 아들은 게임 중독에 걸린 적도 없고, 이런 허위 사실을 어떻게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기사를 쓸 수가 있냐. 어디 가서 기자라고 명함 내밀지 마세요. 당신들은 기자가 아닙니다. 2019년 5월부터 게임 중독자가 된 내 아들의 명예와 나의 명예는 너희들이 어떻게 책임을 질 거냐고 물어봤어요. 허위 사실 적시 시에 1년 이하의 징역, 5년 이하의 자격정지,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그 내용도 읽어줬어요. 저는 일단 묻고 싶습니다. 게임 중독이라는 건 뭘로 판단을 내려요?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현재 우리나라에서 게임 중독이다 아니다를 판가름할 수 있는 어떤 기관이 있습니까? 하루에 몇 시간 이상 게임을 하면 게임 중독이고, 한 달에 며칠 이상 게임을 하면 게임 중독이고, 이런 게 있습니까? 뭘로 게임 중독을 판별할 수 있죠? 그런 것도 없는 상황에 어디서 함부로 게임 중독이라는 말을 입에 올리며, 하다못해 저는 22년 동안 게임이라는 일을 하면서 산 사람이에요. 그럼 22년 동안 일부가 얘기하는 것처럼 질병이 아니고 사람들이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문화라는 걸 22년 동안 얘기한 사람이라고요. 정작 내 아들은 게임 중독이야. 이 이미지를 어떻게 책임질 수 있어요? 계속 통화를 했는데, 아, 저희가 그런 의도로 기사를 쓴 건 아니고요. 아, 그러니까 그런 의도가 아닌 건 알겠는데 이걸 그러니까 어떻게 책임지실 거냐고요. 아, 근데 저희가 사실은 그 캐스터님의 뭐 이렇게 한 이런 활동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기사를 쓴 건데요. 너희들의 의사와 중요한 게 아니라 의사와 반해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안 보지 않느냐. 이게 뭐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사 내용이죠. 아까 그 기사 보고 이분이 이런 댓글을 남기신 거예요. 이런 분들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아, 정소림 아들이 심각하게 게임 중독이었는데 이러면서 믿는 사람들이 그 기사 때문에 있다고요. 이 기사를 보고 믿는 사람이 생긴다면 그러면 내 명예나 내 아들의 명예는 어떻게 되는 거냐고.
그게 한 명이 됐건 100명이 됐건 1000명이 됐건 이 거짓된 내용을 실제로 믿는 사람들이 당신들로 인해서 생겼는데 어떻게 책임질 거냐는 거지. 그런데 나한테 미안하다 죄송하다 한마디 말도 없이 기사 제목이 바뀌는 거예요. 게임 중독된 아들 완치한 뒤로가 게임을 즐기는 아들 로아 함께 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날 저녁에 제목과 내용이 바뀌더라고요. 근데 진짜 더 화가 나는 거 뭐냐면 나는 지금까지 내가 게임 캐스터 엄마로서 아들한테 부끄럽지 않았고 항상 일주도 엄마가 게임 캐스터인 게 너무 멋있다. 엄마, 나는 엄마가 게임 캐스터인 게 너무 자랑스러워. 엄마 중계하는 거 너무 멋있고 그렇다고 나한테 얘기를 할 정도로 내 아들이 엄마를 그렇게 생각해 준다는 게 너무 고맙고 감사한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게임 캐스터, 내가 엄마가 게임 캐스터여서 미안하게 돼버린 거야. 나는 지금까지 내가 게임 캐스터였어서 우리 아들한테 나는 되게 떳떳한 엄마였고 그래 나는 내 아들에게 이렇게 자랑스러운 엄마다 이러면서 나 자부심 있게 살았는데 <laughs> 갑자기 하루아침에 내가 내 아들한테 너무 미안한 엄마가 되어 있는 거야. 이 기사 하나 때문에. 그게 너무 속상해. 내 아이는 단순히 엄마가 정소림이라는 것 때문에 지금 2019년 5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 게임 중독자로 사람들한테 이미지가 찍혔으면 그걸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 니네가. 내 아들이 뭘 잘못했는데, 내 애가 뭘 잘못했는데 니네가 왜 내 아들을 건드려. 이건 아니죠. 나 22년 동안 진짜 열심히 게임 캐스터였어요. 지금까지 사람들한테 욕먹지 않으려고 나 진짜 열심히 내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산 거밖에 없어. 근데 내가 게임 캐스터 22년 동안 한 그런 엄마를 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게임 중독자가 됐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떻게 이래? 차라리 나를 건드리지. 왜 죄 없는 애를 건드려? 이건 아니죠. 그리고 모르시는 게 있는데요. 이 친구는 게임 개발을 전공하려고 하는 친구예요. 게임 개발하려고 하는 애가 게임하는 게 이상합니까? 게임 개발하려고 하는 애한테 그럼 엄마가 너 게임하지 마 이래요? 그런 애한테 게임 중독이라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함부로 게임 중독이라는 말 자체를 언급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요. 22년을 게임을 가지고 업으로 삼고 이걸로 먹고 산 사람한테 그 아들이 게임 중독이라고 갖다 엮어서 아, 결국은 게임 캐스터의 아들은 게임 중독이 되는구나 라고 연결시키게끔 만든 이 명예훼손 어떻게 책임질 거야. 말 그대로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예요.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이요. 그리고 이 명예훼손은 나와 제 아이 두 명에게 다요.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 나는 제대로 된 사과를 받고 싶고요. 이런 사람들이 아, 함부로 그냥 대강 키보드 따다다다 거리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끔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열심히 화이팅 해서 일단은 변호사를 알아보는 게 제일 급선무인 것 같아요. 저 변호사님도 만나고 왔어요. 제가 이제 소송 관련해서 어떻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얘기를 드릴 건데, 결론은